창세기 39장 1. 형통이라는 단어의 진짜 뜻. 많은 사람들은 형통하면 돈을 많이 벌거나 인생이 잘 풀리는 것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오늘 창세기 39장에서 요셉의 인생을 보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팔려가고 누명 쓰고 감옥까지 갇힙니다. 그런데 성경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자가 되었더라. 과연 이게 무슨 뜻일까요? 2. 설명 및 요약. 요셉, 보디발의 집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다. 1에서 6절. 요셉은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려 애굽으로 내려왔고 애굽 왕의 신하 보디발의 집종이 됩니다. 낯선 땅, 언어도 통하지 않고 강제로 팔려온 상황. 하지만 성경은 반복해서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은 종이지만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성실히 감당했고 하나님은 그 손으로 하는 일을 다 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보디발은 집안 모든 일을 요셉에게 맡깁니다. 요셉은 단순한 종이 아니라 집 전체를 관리하는 총무가 됩니다. 3. 유혹과 거절. 요셉, 보디발 아내의 유혹을 물리치다. 7에서 18절. 요셉이 잘생기고 믿음직해 보이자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합니다. 나와 동침하자는 말을 계속합니다. 요셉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요셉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지 않겠다고 결단합니다. 하지만 그 거절 때문에 오히려 누명을 씁니다. 보디발 아내는 요셉이 자신을 겁탈하려 했다고 거짓말합니다. 결국 요셉은 아무 죄 없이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4. 감옥 속에서도 형통한 자, 하나님은 감옥에서도 함께 하신다. 19에서 23절. 요셉의 상황은 점점 나빠집니다. 이제는 자유도 없는 죄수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성경은 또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요셉은 감옥에서도 맡은 일을 신실하게 감당했고 간수장도 모든 죄수를 요셉에게 맡깁니다. 요셉은 갇혔지만 마음은 갇히지 않았습니다. 그의 중심에 있는 하나님과의 동행은 어떤 상황도 무너뜨릴 수 없었습니다. 5. 묵상. 진짜 형통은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삶. 우리는 종종 일이 잘 풀려야 형통하다고 생각하지만 요셉은 전혀 달랐습니다. 가장 억울하고 가장 힘든 순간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그는 형통한 자였습니다. 요셉은 유혹을 이겼고 억울한 일을 참아냈으며 감옥에서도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그는 항상 하나님 앞에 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믿음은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무너지지 않게 합니다. 6. 적용. 형통의 기준 바꾸기. 혹시 지금 억울한 상황, 힘든 시간을 지나고 있진 않으신가요? 왜 나한테 이런 일이? 라고 묻고 있다면 오늘 요셉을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다면 그 자리가 형통의 자리입니다. 7. 결론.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은 무너지지 않는다. 창세기 39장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형통을 추구하고 있습니까? 상황이 아니라 동행이 형통입니다. 눈에 보이는 결과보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요셉처럼 오늘 우리도 그 믿음으로 살아갑시다.